기도로 나라를 살릴 수 있는가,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말렉 사람 하만이라는 자가 에스더의 사촌 오빠 모르드개를 비롯해서 유다인들을 모두 다 죽이려는 그러한 계획에 큰 명령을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어린아이까지 다 죽이고 재산 모두 다 빼앗아 버리고 그리고 날짜를 정해서 유다인들을 멸하라고 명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옷을 찢고 그리고 거친 베옷을 입고 재를 갖다가 뒤집어 쓴 다음에 대성통곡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각 도의 유다인들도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였더니 어떻게 되었느냐? 하만이란 자가 모르드개를 장대 위에 달아 처형을 하고 각 도의 유다인들을 색출해서 모두 다 죽이려 했는데, 그와 반대로 역전이 되어서 아말렉 사람 하만이 자기가 만든 장대 위에 달려서 죽게 되었고, 모르드개는 오히려 왕으로부터 큰 상급을 받고, 그리고 각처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은 생명의 위협에서 건짐을 받게 되니 그날을 부림절 절기의 날로 지켜서 온 백성이 모여 기쁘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서 절기를 지켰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나라를 살리고 민족을 구하는 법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그 문제에서 해결함을 받는 그 방법을 우리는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 위기의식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모르드개는 자기는 물론 온 유다인들이 하만이란 자의 계략으로 남녀노소 어린아이까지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까지 탈취하라고 날을 정하여 준비하라고 한 그 정보를 듣고 큰 위기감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본문에 읽었죠? 에스더 4장 1절에 다시 한번 보면 다 같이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으며 재를 무릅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모르드개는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무릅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에스더의 사촌 오빠 모르드개는 나라의 위기감을 감지하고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가를 우리는 1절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각처에 흩어져 있는 유다인들은 어떻게 하는가? 침묵하고 세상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하는가? 아니면 그들도 위기를 가지고 기도하였는가? 에스더 4장 3절에 그 답을 말씀하고 있는, 다 같이 왕의 조명이 각 도의 이름에 유다인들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고급하며 부르짖고 굵은 베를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존경하는 여러분, 나라의 위기를 깨달은 유다인들도 애통하며 금식하며 곡기를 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여러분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왕후가 된 에스더는 어떻게 하는가? 에스더는 사촌 오빠 모르드개에게 에스더 4장 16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면, 다 같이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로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왕후가 된 에스더도 위기의식을 갖고 모르드개에게, 전 유다인들에게 나를 위해서 3일 금식 기도를 좀 해다오 기도를 부탁하고 자기는 죽으면 죽으리라 왕 앞에 나가겠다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상황 속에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늘문을 열고 응답해 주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 자녀가 위급한 상황에서 비명을 지르면 부모는 자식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불 속에라도 물 속에라도 들어가서 건져내는 게 여러분 부모의 그 마음이라 이 말이에요. 중국의 그 쓰촨성에 큰 지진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집이 무너지고 하는 바람에 그 깔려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구조대가 무너진 그 더미 속에서 혹시 살아있는 사람은 없을까? 그래서 구조 활동을 펼치는데 49살 먹은 그 엄마는 죽은 상태에서 발견이 되었는데 그 품 안에 있는 7살 난 아들은 상처 하나 없이 살아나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아들아, 나는 죽어도 너만은 살아야 된다. 자식을 위해서 쏟아지는 돌덩이, 쇳덩이를 견디면서 뼈가 골절이 되는 상태에서도 도저히 그런 상태에서는 그 보호를 할 수 없는데도 그 엄마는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온몸으로 그 모든 것을 다 짐을 막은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택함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죽이시고 우리를 위해서 살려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위기 속에서 지금이야말로 기도할 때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고, 여러분들이 기도한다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문을 여사 그 위기에서 오히려 기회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깨어있는 사람들은 누구라도 알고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도 소망이 있는 것은 이 위기 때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 민족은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들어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 오늘도 근심, 걱정, 두려움, 문제를 만나고 위기에 처해 있는 사람 혹시 없습니까? 위기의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여러분의 모든 그 문제를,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스더처럼, 모르드개처럼, 유다 백성들처럼 위기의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두 번째, 사람을 세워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늘에서 뭐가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들을 보내서, 예비된 사람을 보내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거예요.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유다인들이 위기의식을 가지고 금식하며 통곡하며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아하수에로 왕을 통하여 일하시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 왕이 다른 날은 단잠을 잤는데 그날따라 잠을 자려고 하는데 잠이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봐라, 궁중일기를 한번 가져와봐라, 잠이 안 오는구나. 그래서 역대 궁중일기를 펼쳐놓고 읽어보는데 왕의 주변에서 일하던 두 내시가 자기를 죽이려고 완벽하게 모든 계획을 다 세워놓았는데 그 계획을 모르드개가 발견하고 왕에게 고함으로 말미암아 그 위기에서 살아난 이야기가 거기 적혀 있는 거예요.
왕은 그 궁중 일기를 보면서 그때 일을 생각하고, 여봐라, 나를 살린 그 모르드개에게 충분한 보상과 상급을 베풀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것을 묻자 아무것도 베풀지 못하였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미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이 위기를 만날 것을 아시고 유다 민족을 살리시기 위해서 섭리하고 계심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왕이 잠을 못 이루게 해서 궁중 일기를 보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섭리해가고 계셨다 그 말이에요. 여봐라, 밖에 누가 있느냐? 하만이 모르드개를 처형하려고 장대를 준비해놓고 왕에게 보고하려고 때마침 기다리고 있었어. 누구 없느냐라고 할 때 하만이 왕에게 불려가게 됩니다. 왕이 하만에게 묻습니다. 내가 존귀하게 만들어주고 높여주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해주었으면 좋겠냐 하고 물었어요. 하만은 존귀케 하는 자가 자기인 줄 알고 왕의 옷을 그에게 입히고 왕이 쓰는 그 왕관을 그에게 씌우고 왕이 타는 그 말을 그에게 태워서 성중거리를 다니면서 이분은 왕이 존귀케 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이분은 왕이 존귀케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외치며 다니면 되겠습니다. 그래, 참으로 좋은 생각이구나. 너는 지금 당장 모르드개에게 왕복을 입히고 그리고 왕관을 씌우고 내가 타던 그 말을 주어서 내가 이거리 저거리를 모시고 다니면서 이분은 왕이 존귀케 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다라고 네가 외치거라. 하만은 할 수 없이 왕이 명령한 대로 모르드개를 왕이 존귀케 되기를 기뻐하는 분이라고 외치면서 그렇게 다녔으니 여러분, 그 마음이 얼마나 상했겠습니까? 내색은 하지 못하고 집에 돌아가서 머리를 싸매고 번뇌하면서 모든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분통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억울하게 남을 죽이려 하고 하면 반드시 내가 죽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일생 살아가면서 남을 억울하게 죽이려는 일에 절대로 여러분들은 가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그 일을 하면 언젠가 그 일이 나에게 돌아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남을 죽이는 일에 쓰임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남을 살리는 일에 끝까지 쓰임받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왕이 하만과 함께 왕후 에스더와 함께 잔치자리에 나아가게 되는데 에스더 7장 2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다 같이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가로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여러분, 왕이 에스더 왕후를 다 보는데 그날따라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뭐든지 다 주고 싶은 거예요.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자식에게 뭐든지 다 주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뭐든지 다 주기를 원하는 것처럼 나라의 절반이라도 띄워주겠다. 그대의 소원이 뭐뇨? 그때 에스더는 왕이여, 어떤 자가 나와 모르드개와 유대인 전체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 자가 누구냐? 당장 말하라. 그 자가 저 하만입니다. 하만이 왕을 살린 모르드개를 장대 위에 달아서 죽이려고 모든 준비를 다 맞춰놓고 저래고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들은 왕은 배신감에 당장 저 하만을 장대에 달아서 죽여라. 그리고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은 살리고 각자 맡긴 바 큰 일을 감당하도록 하여라. 그래서 여러분, 유대인들은 죽음에서 그 건진 날을 기념해서 너무너무 좋아서 부림절로 절로 기쁘게 그 절기를 여러분 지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위기의식을 가지고 모두 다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여 나가시는데, 원수는 계속해서 악수를 두게 만들고 원수는 계속해서 죽을 수를 두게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계속해서 사는 역사, 이기는 역사 만들어 가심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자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구하여서 이끌어 가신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아프리카 야생에서 자라는 그 어미 기린은 키가 가장 크기로 여러분 유명하죠. 예, 막 그냥 5m 이상, 예? 큰 놈들은.
그런데 여러분, 새끼를 낳을 때 소나 또 돼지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누워서 낳습니다. 그런데 이 기린은 그 키가 크고 높은데 그냥 서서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끼를 낳을 때 땅으로 탁 떨어지면 그냥 곤두박질 쳐가지고 그냥 충격을 받아가지고 머리가 멍할 정도로 여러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높은 곳에서 그냥 떨어뜨려 버리니까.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제 막 태어나 충격으로 멍해져 있는 그 어린 새끼를 엄마 기린이 긴 발로 세차게 차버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다시 정신을 차리려는 순간 엄마 기린은 다시 한번 긴 다리로 다시 한번 세차게 찬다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통과하면서 비명을 지르면서 걷어차여 내 동댕이 쳐진 새끼 기린은 내가 가만히 이대로 있으면 또 얻어 터지겠구나. 그래서 기를 쓰고 가늘고 긴 다리에 힘을 주면서 일어나면 엄마 기린이 달려와서 어루만지고 골고루 핥아준다는 거예요. 엄마 기린은 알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면 그냥 그대로 앉아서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으면 어떤 사자가 달려와서 어떤 짐승이 달려와서 하이에나와 같은 이런 짐승들이 달려들어서 먹잇감이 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뛰는 법을 가르쳐 주려고 새끼를 맹수로부터 보호하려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한다는 거예요. 인생은 때로는 갓 태어난 기린처럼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곤두박질을 치기도 하고, 또 세상을 살다 보면 이리 채이고 저리 채이고 그렇게 여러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갓 태어난 기린이 가느다란 다리를 버티고 일어서면 곧 달려갈 수 있듯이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면서 일어서려고 하면 하나님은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여러분이 달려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한번 부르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시. 주님이 뜻하시니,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시. 3절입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할렐루야. 세 번째, 기도로 악한 영적 세력과 우리는 싸워서 이겨야 된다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모르드개와 유다 백성들을 멸망시키려고 한 자가 누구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아각 사람 하만이라고 나와 있어요. 아각 사람. 그러면 아각은 누구냐? 바로 아말렉 족속의 왕이 아각이었어요. 그러면 아말렉 족속은 또 누구냐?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 바로 아말렉이에요. 창세기 36장 12절에 그 말씀이 나와 있는데 다 같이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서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 신광야를 지나 르비딤에 장막을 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절시키려고 전쟁을 일으킨 족속이 누구냐? 아말렉 족속이야. 아말렉. 이때 여호수아가 이끄는 군대와 아말렉이 싸우는데 모세는 그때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여러분 두 손을 들고 기도하지요. 근데 희한한 사실은 모세가 두 손을 들고 기도할 때는 여호수아가 이끄는 군대가 이기고 또 힘이 들어서 이게 내려오면은 아말렉이 이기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광경을 누가 발견하느냐? 아론과 훌이 그것을 발견하고 평편한 돌멩이를 갖다가 구해다가 거기에 모세를 앉힌 다음에 양쪽에서 두 손을 번쩍 들고 셋이서 간절히 합심으로 기도하게 되죠. 그때 그 전쟁에서 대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말렉을 아주 싫어했었어요. 성경에 보면 아말렉을 싫어하셨다. 그래서 책에 기록해서 아말렉을 모두 도말하여 천하의 기억함이 없게 만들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출애굽기 17장 16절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다 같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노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맹세까지 하시면서, 사람이 맹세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맹세까지 하시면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워서 이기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면 그 말씀은 반드시 성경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아말렉이 애굽에서 나올 때 어떻게 하였는지 내가 추억하노니 하면서 간곡한 부탁을 하는데, 사무엘상 15장 3절에 보니까 다 같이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이는 아이와 우양과 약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내가 아말렉을 추억하노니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없애버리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때렸어요. 그런데 사울왕은 아말렉 왕 아각을 여러분 끌고 옵니다. 살려가지고 돌아옵니다. 사무엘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파송해서 책망을 하는데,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니 하나님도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한다고 거기서 책망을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전 유다인들을 죽이려 한 자가 누구냐? 아말렉 족속 아각의 후예 하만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만과의 싸움에서 기도로 승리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절시키려 한 사탄과의 싸움에서 여러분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사탄은 계속해서 아말렉 족속을 사용한 것이죠. 여러분, 여호수아와 아말렉 전투에서 여호수아가 힘이 세면 이기고 여호수아가 힘이 떨어지면 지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산꼭대기에 기도하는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기고 힘이 들어서 떨어지면 진다. 우리는 여기서 영적 전쟁, 영적 싸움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더의 3일 금식, 죽으면 죽으리라의 믿음의 기도, 믿음의 행동과 모르드개의 옷을 찢고 거친 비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하며 부르짖는 그 기도와 유다 백성들의 애통함과 금식과 부르짖음의 기도가 영적 싸움, 사탄과의 전쟁에서 승리케 만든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나라를 살립시다. 아멘. 기도로 한국교회를 살립시다. 기도로 여러분의 가정을 살립시다. 기도로 여러분의 자녀들을 살립시다. 첫째, 위기의식을 가지고 우리도 기도하자. 두 번째, 그때 하나님은 사람을 세워서 역사하신다. 반드시 사람을 세워서 그 일을 하시게끔 만들어가는 거예요. 세 번째, 기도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여사 악의 세력들을 물리쳐 주시고 또 응답의 천사를 보내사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두가 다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